699번. 얘들아, 이거는 너희들이 이런 문제를 다 풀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지금 우리는 뭐만 하면 되냐면 가랑 나만 채우면 돼요. 이거를 열심히 호기심이 생기면 읽어봐, 얘들아. 앞에를 왜 이렇게 막 교수님들이 이렇게 저렇게 풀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이 문제를 풀어서 답을 내는 거잖아. 그치? 지금 여기 논술 시험장이 아니야. 그래서 너희들이 지금 이런 거를 이해할 필요가 없어요. 궁금하면 나한테 물어봐. 설명해줄게. 근데 우리는 지금 뭐에 초점을 맞추는 거냐면 이 X, Y, Z가 6,1,2일 때의 확률이 얼마인지를 구하는 게 지금 우리의 목적인 거야. 그럼 한번 해보자. 얘들아, 나는 지금 빨간색이 6개, 파란색이 3개, 그 다음에 노란색이 3개 있어요. 이 주머니 안에서 확률을 구할 건데 얘네들을 전부 다 어떻게 취급해야 돼? 다른 걸로 취급을 해야 돼. 그러면 이런 얘기야. X, Y, Z가 6, 1, 2인 경우에서의 확률은 뭐가 되는 거냐면 내가 공을 몇 개 뽑았어?
9개,
9개 뽑았어. 9개 중에 내가 9번을 뽑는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1, 2, 3, 4, 5, 6, 7, 8, 9 이렇게 뽑는다라고 했을 때 빨간 공을 여기다가 6번을 채워 넣어야 되는 거야. 그럼 빨간 공이 들어갈 자리를 내가 6개를 선택해. 9C6. 괜찮아? 그 다음에 파란 공을 뽑을 경우를 선택해. 3C1. 남은 친구들에는 우리가 노란 공을 채워 넣는 거예요. 괜찮아? 아직 1이 끝난 게 아니야, 얘들아. 여기서 이제 확률을 곱해야 돼요. 내가 여기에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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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파란색, 노란색 이렇게 채웠다고 하자. 요 경우들 중에 하나인 거야. 그럼 첫 번째 얘가 나올 확률은 얼마예요? 전체 지금 공이 몇 개 있어?
12개,
12개. 12개 중에 우리가 몇 개를 뽑는 거야?
6,
6개. 빨간 공이 나왔어. 그 다음에 공이 몇 개 남았어?
11개,
11개. 그 다음에 빨간 공 나올 확률은?
5개,
5개. 그 다음은 10개 중에 4개.
10개,
그 다음은 9개 중에 3개. 그 다음은 8개 중에 2개. 그 다음에 7개 중에 1개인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파란 공을 뽑아야 돼. 파란 공 6개 중에 몇 개 있어?
3개,
3개. 그 다음에 파란 공 뽑았어. 5개 중에
2개,
2개. 그 다음에 4개 중에 1개.
1개,
그 다음에 노란색 공 뽑으면 돼요. 3개 중에
1,
3개. 이렇게. 이해돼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combination을 생략한 거야. 여기가 6C1이고 5C1이고 4C1이고 3C1이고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요? 네. 이게 바에 들어갈 조건. 나에 들어갈 조건은 얘들아 지금 x, y, z에서 여기가 6, 2, 2래요. 그럼 이거 무슨 얘기냐면요. 내가 이렇게 10번을 뽑는데 마지막에 나와야 되는 게 뭐냐면 마지막에 빨간색 공이 나와야 돼. 그럼 여기까지 했을 때 5, 2, 2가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럼 요게 나올 확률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돼. 그리고 마지막에 빨간색 공을 뽑을 확률까지 곱해주시면 되는 거지. 이해됐어? 얘도 똑같이 하면 돼요. 내가 이게 9개니까 9C5 곱하기 4C2 곱하기 2C2를 한 다음에 각각의 확률을 구해주시면 돼요. 괜찮을까요? 네. 필기.